아, 아우, 아우, 와, 좋았어. 하루의 시작은 당근마켓이지. <laughs> 아, 좋은 거 무료 나눔하는 사람 없나? 이게 뭐야? 포켓몬카드. 아니, 학교에서 애들이 갖고 노는 게 이렇게 비싼 거였다고? 뭐야? 포켓몬빵 스티커도 엄청 비싸잖아. 잠깐만. 포켓몬 카드를 사서 엄청 비싸게 파는 거야. 아니면 포켓몬빵 스티커를 사서 엄청 비싸게 파는 거야. 잠깐만. 이거 그럼 몇 배야? 닌텐도 금방 살 수 있겠다. 오씨, 대박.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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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엄마 안 죽었다!
나 포켓몬카드 사줘.
포경수술한다고?
예? 아니! 포켓몬카드! 요즘 애들 다 있단 말이야.
포켓몬 카드가 뭔데?
이건데 요즘 이거 없으면 애들하고 못 놀아.
잘 됐네. 그만 놀고 공부나 해라, 공부나.
그럼 포켓몬빵 사줘.
이게 맨날 놀공이나 하고 있고 그걸 뭐하러 돈 주고 사? 포켓몬빵 말고 홍국집빵하고 놀아.
예? 아니, 게임이 아니라 빵이야.
빵? 이거 먹어.
아니, 저거 말고 포켓몬빵. 포켓몬빵에는 스티커가 들어있단 말이야.
애도 아니고 스티커는 무슨. 야, 이거 붙여.
아씨, 아, 진짜.
얘가 왜 이래 진짜. 회초리 있어, 회초리. 회초리.
아씨, 아씨. 아니, 남들 다 있는데 나만 없어, 나만. 아이씨, 불안하다, 불해. 포켓몬카드 어떻게 얻지? 잘만 뽑으면 이거 인생 한 방인데. 좋은 방법이 없나?
<laughs> 좋았어! <laughs> 이걸로 포켓몬카드 사서 인생 역전하는 거야. <laughs> 근데 포켓몬카드 어디서 팔지? 몰라, 일단 가자. Go! 왜 없냐고, 왜? 어? 포켓몬카드 있어요?
네? 없는데요?
아니, 왜 없어? 아, 진짜. 포켓몬카드 없어요?
없어요.
아니, 왜 없냐고! 아니, 커피를 팔면서 포켓몬카드 왜 안 파냐고! 아, 진짜, 씨. 그 포켓몬카드 있어요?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아, 죄송합니다. 아씨. 잠깐만. 포켓몬빵이나 살까? 아, 포켓몬빵. 오! 포켓몬빵. 아.
너 어디 갔다 왔어? 포켓몬카드 이거 맞지?
오! 어디서 샀어요?
민설이네 집에 가니까 많더라.
포켓몬 감사합니다. 에이, 에이. 야! 포켓몬빵, 포켓몬카드 다 구했죠. <laughs> 역시 나는. <laughs> 난 천재야. <laughs> 이제 여기서 좋은 것만 나오면 인생 역전이야. 바로 팔아가지고. 뭐부터 까볼까? <laughs> EV 히어로즈. 제발! 오, 포켓몬카드 수수께끼 오픈합니다.
오픈! 뭐야? 아니 이거 포켓몬이 아니잖아! 아! 라이츄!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라이츄면은 이거 주인공급이잖아. 피카츄 다음이 라이츄인데 주인공급이지. 근데 피카츄는 100만 볼트를 쏘는데 왜 라이츄는 10만 볼트야? 그럼 피카츄보다 약한 거 아니야? 자, 다음은 저리더프가 뭐야? 다음 판짱. 그래도 나쁘지 않아. 내가 짱이니까 짱한테 어울리는 포켓몬이지. 나쁘지 않아. 자, 다음. 제발! 로통 마지막이야. 제발! 이 주인공이잖아. EV 퓨전아트. 하, 과연! 얘 반짝반짝거리는데? 나 얘 처음 보는데? 패스. 어지리더. 캐터피! 아! 캐터피 귀엽지. 아니 이거 포켓몬 맞아? 다 필요 없지. 이 마지막 장이 중요한 거잖아. 아! 괜찮아. 아직 많이 남았어. 자, 다음. 빨리 가자. 여기도 반짝반짝거리는데? 애플용? 맥이잖아. 맥이 뭐야? 왜 귀엽게 이음 붙였어? 그냥 맥이잖아, 맥이! 뭐 이음 붙이면 뭐 다 귀여운 줄 알아? 안녕하세요? 손지부림. 헤라크로스. 마그마. 마그마는 알아. 마그마는 무조건 좋은 거야. 다음. 시드게 가이스트. 스파이럴 에너지. 이 카드는 영격의 포켓몬에게만 붙일 수 있으며 영격의 포켓몬 이외에 붙어있다면 trash한다. 이 카드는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한 모든 타입의 에너지 1개분으로 작용하고 이 카드를 붙이고 있는 포켓몬은 마비가 되지 않고 받고 있는 마비는 모두 회복된다. 이거 회복 카드네. 그럼 좋은 거지. 이거 포켓몬 카드 싸움할 때 무조건 필요한 거야. 파이어로. 아니 뭐 이런 포켓몬 있다고? 캐스퐁 뭐야? 뭐 퐁퐁 대신 쓰면 되냐 이거? 뭐야 날씨 읽기? 아 시리한테 물어보면 된다고. 시리야 오늘 날씨. 시리야. 야! 캐스퐁 필요하네. 캐스퐁 필요해. 줄뮤마. 아 저 줄하고 마만 없으면 씨 뮤인데 씨. 빨!
Nope. 파닥? 왜 좋은 게 안 나오냐고! 아 진짜 골 아파! 마지막이야 씨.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버려! 폴리곤 버려. 사철로 귀엽게 생기긴 했네. 근데 버려. 꽁얼음 버려. 마지막 한 장이야. 마지막 한 장은 니네부터 봐. 뭐야, 떴어? 니네 믿는다? 니네 믿어. 나 니네 믿는다. 야이씨! 안멍이 뭐야? 안멍이 뭐냐고! 다 버려. 이제 마지막 희망은 포켓몬 스티커야. 제발. 나 진짜 니네 마지막으로 더 믿어볼게. 니네가 확인해. 확인해봐. Yes! 하나 더 살까? 엄마 카드! 놓고 왔다. 나 죽었다, 씨. 지금이다. 이거 상했어!
하루 이틀 지난 거 먹어도 괜찮아.
아니, 찝찝하단 말이야.
그럼 먹지 마.
아, 포켓몬빵은 우유랑 먹어야 맛있다고.
그럼 그냥 먹어.
상했어.
아들, 지금 엄마 기분이 상한 것 같은데?
예?
으, 편의점 가서 새 거 하나.
네.
이게 뭐야?
아, 엄마, 잠깐만, 엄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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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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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었어, 진짜!